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명종 생일 축하합니다.
와, 진짜 대단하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와, 진짜.
커팅식.
자, 이거는 세상에 진짜 나밖에 없어. 그래서 이렇게
오, 그럼.
그죠?
누가 해줘, 우리 사장님 해주지.
동국대 전체를 털어봐도 하나밖에 없어.
아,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이거 내가 먹어야지.
여보세요?
닦아줄게.
진짜 세상에서 이렇게 그래서 그죠?
제일 행복한 우리 상은 진짜 행복하네.
그죠? 진짜 누님들하고 형님들하고 진짜 이거 왼복이야.
저기 동생 저 뒤에 어묵도 있어. 어묵도.
내가 회장님 옆으로 찔러가지고 왔어. 내가 잘 따라갈게.
아니, 잘 좀.
집중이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그만 주세요. 그만 주세요. 입에 있어, 입에 있어.
아고 너무 커.
다음 주 몇 요일 날? 월요일 화요일 날? 아유, 싫어.
아니, 미리 예약을 아이고,
나도 내 목이라 먹게. 사람 못 먹는다 소리 하지 마.
아우, 너무 커.
형님, 그거 드세요.
잘라 먹어야 돼.
감사합니다.
알겠어, 또 통화하자.
자, 형님, 드십시오.
얼른 앉아 먹어.
한번 해보시죠.
네.
물론 드셔도 되는데.
교수님 얼른 잡수세요.
뭐야 이거 왜?
남을 캐는 남자들 보면 가정적으로 보이지.
바보로 보이지.
아유, 무슨 바보요. 옛날 사람들은 바보로 볼지 몰라도 지금 신세대 사람들은 가정적.
폴폴 리트 떡에 갈게요. 빨리 한마디 해요.
많이 캐갖고 가겠습니다. 떡 맛있게 드세요.
네.